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여러분의 헌법을 <laughs> 이제 습관도 될 때가 됐죠. 근데 솔직히 공부라는 게 아무래도 습관되기에는 참 힘든 것 같아요. 웬만한 운동을 하거나 그러면 어느 정도 지나면 그래도 습관이 되는데, 공부는 이게 몸을 단련하는 거하고 뇌를 <laughs> 단련하는 거하고는 왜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물론 또 몸이 더 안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저는 둘 다 안 돼요. 둘 다. <laughs> 둘 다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진짜 이건 내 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건 더더욱이 <laughs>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거 생각하시고요. 난 왜 안 될까? 이렇게 실력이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 늘어요. 일부러 하려고 해서 느는 게 아니라 정말 하루하루 쌓다 보니까 어느 날 그 자리에 와 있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뭐 삼성의 대표이사 됐던, 그러니까 이사직에 올라갔던 분이 뭐 출근하다 보니까 과장되고, 출근하다 보니까 부장돼 있고, 출근하다 보니까 상무돼 있고, 출근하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사가 돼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특별하게 내가 뭘 한 게 아니다? 아니에요. 그분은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아파도 그렇지만 또 꾸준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날 그분이 그렇게 매일매일 한다는 것 자체가 노력이고, 그런 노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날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24년도 해경 경위 공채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형사보상 청구권하고 그다음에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 그다음에 형사 피해자의 재판 절차 진술권, 이거는 제일 계속 헷갈리세요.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하시고 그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우리 청구권적 기본권이라고 하죠. 이렇게 얘기하고요. 27조 제일 중요하죠. 재판 청구권. 솔직히 재판 청구권 요 기본권은요, 단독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단독으로도 많이 나오고 조문 자체가 또 많죠. 1항, 2항, 3항, 4항, 5항. <laughs> 원래 1항, 2항, 3항, 뭐 특히 1항, 2항은 암기, 조문 암기 아셔야 돼요. 암기. 헌법과 법률에 자기 있는 법권에 따라서 법률에 따른 재판을 받을 권리. 2항은 원래 군인, 군무원 등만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는데 일반 사회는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안 받습니다. 아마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써놨죠. 비상계엄하에서. 또 법률의 근거가 따로 있어요. 어떨 때 초초유포, 초병, 초소, 유독음식물 공급, 포로에 관한 죄. 또 두 가지 더 군용물, 군사상 기밀에 관한 경우에 한해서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뭐 하는다? 그럴 때는 법률의 근거가 있을 때는 일반 사인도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을 경우가 있고, 그런 것들은 좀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3항은 신속 공개. 이건 입법 형성의 범위가, 입법 형성이 필요한 영역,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자, 4항은 요거죠. 무죄 추정권. 재판청구권에 붙어있긴 하나 무죄 추정권은 재판청구권보다도 신체의 자유와 관련이 있다. 자유 관련이고요. 그 다음에 8차 5공화국 때 처음 헌법에 유입되었다. 따라서 재판 확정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받으니까, 그래서 추정이라는 게 단순히 법률상으로만 또는 형사상으로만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무죄로 취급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태료를 받았다. 그럼 무죄 추정하고 아무 관련이 없으니까 과태료 받았다 해서 무죄 추정 원칙이 많아진다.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재심, 그건 확정 이후의 문제니까 무죄 추정이 없어요. 그 다음에 5항 형사 피해자죠. 많이들 그러세요. 형사법원에 갔을 때 형사법원의 당사자, 그냥 주인공, 그렇게 보면 법관, 피고인, 그 다음에 검사, 이분들이 당사자예요. 그러니까 어디에도 형사법원에서는 피해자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뭐 해야 돼요? 입법 형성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형사 피해자가 재판에 들어가야, 재판이 시작돼야 재판에 들어갈 수 있고, 재판이 시작돼야 재판에 들어가서 뭘 한다? 이걸 행사한다는 거죠. 재판 절차 진술권. 재판 절차 진술권 하면 판례를 3개는 정도는 생각해야 돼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사건, 또. 아이, 검사의 자의적 불기소로 인해서 고소하지 않은 피해자. 마지막 하나, 최근 문제였어요. 친족상도례. 자, 재산범죄에 해당되는 친족, 근데 친족상도례의 범위에 들어가자마자 무조건 공소제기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중대범죄라든지 또는 재산상 피해가 금액이 클 때는 그래도 재판을 열어야 피해자 입장에서 재판에 들어가서 억울함을 이야기할 수 있었는데 그걸 예외 규정을 두지 않았다. 그렇게 해서 헌법 불합치. 그건 24년도 판례. 세 개는 반드시. 그래서 자, 28조의 오늘의 문제죠. 형사 보상 청구권이라는 기본권이고, 또 29조 국가배상 청구권, 30조죠. 여기는 범죄 피해자, 여기는 치료비 주는 거예요. 구조 청구권. 여기는 검찰청에 있어요. 검찰청, 이건 기본권인데 검찰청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 형사보상 청구권은 법원에서, 그것도 해당 무죄 판결을 한 법원, 누가? 법원이니까 형사 피고인. 이거는 제헌헌법부터 있었고, 형사 피의자, 이거는 현행헌법에 처음 들어온 거죠. 마찬가지로 이게 60하고 9차, 이것도 60하고 9차, 또 이것도 60하고 9차. 이런 좀 암기 좀 하셔야 돼요. 이거는 범죄 피해는 사인과 사인 간에 발생한 범죄 피해인데 치료비 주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는요, 법원에서 재판받았는데 결국 구금 상태에서 근데 무죄가 나왔다. 조금 억울하겠죠. 그렇다 해서 구금이 위법인가요? 그렇진 않죠. 영장에 의한 구금, 긴급체포, 그다음에 현행범 체포, 이런 구금 상태에서 근데 무죄 받았다. 그러면 그 무죄 받아서 결국 나는 구금 상태가 될 필요가 없었는데 그로 인해서 발생한 기회상실까지도 포함되는 넓은 개념의 보상금. 자, 피의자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구금 상태에서 나중에 무죄 판결과 유사한 불기소 처분.
이렇게 나오는 거죠. 물론 검찰청에서 하는 거하고 또 법원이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구금 상태가 꼭 있어야 되는 거고, 국가배상 청구권은 항상 안경, 안경, 안경 이런 거 생각하시라고요. 이렇게 안경. 그래서 국가나 공공단체, 공무원이 국민이나 또는 이 피해자에 누가 들어가면 군경이 들어갔을 때는 이중배상금지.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때 피해를 받은 게 생명신체, 재산상 피해, 양도 압류된다, 양도 압류된다, 치료비니까. 그랬을 때 국가나 지자체 손해배상 청구. 그래서 항상 안경다리 생각하세요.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범죄 피해자는 생명신체, 그것만 국내에서. 여기서 말하는 형사 피해자는 생명신체, 재산상 피해자도 포함되고 국내에만 국한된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좀 청구권적 기본권이 모두 다 해서 27, 28, 29, 30 해갖고 모두 네 조문인데, 요거 서로 비교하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걸 알아야죠. 형사보상 청구권의 행사기간, 청구권 행사기간은 피고인은 3년 5년, 피의자는 3년. 자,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은 3년 10년. 구조금 결정되면 2년 내 받아라. 안 받아가면 소멸시효. 국가배상 청구권은 3년 10년 중에 우리나라에서는 10년을 쓰지 않아요. 민법의 규정 중 10년 안 쓰고 3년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것들도 해갖고 문제를 풀면서 좀 보시면 되는데, 오늘 문제가 너무 간단해서요. 자, 다음 중 형사보상 청구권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보상 청구는 대리인을 통해서도 변호인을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보상 청구는 무죄라고 했으니까 법원 얘기하지. 법원, 법원. 이럴 때 법원은 상급 법원이 아니라 당해 법원, 해당 법원이라고도 해도 되고요. 2번이 옳지 않은 지문. 이거 여러 번 나왔어요. 3번 형사 피의자 피고인, 피의자도 현행헌법, 피고인은 제헌헌법. 구금 상태에 있다가 법률이 정한 불기소 처분은 피의자, 무죄 판결은 피고인을 받은 때 법률이 정한 바에서 국가의 정당한 보상, 형사보상에 관한 법률. 형사 피고인, 형사보상 청구권은 제헌헌법 처음 규정되어 있고 맞죠? 피의자는 현행헌법까지 확대됐다. 그래서 정답이 2번. 아이, 문제는 되게 간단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청구권적 기본권을 정리만 해봤어요. 자, 내일은 금요일. 금요일은 어떻게, 아니야, 어떻게 그래 알고. <laughs> 정인영과 함께 아시겠죠? 금요일에 뵐게요.